이곳은 압구정 씨지브이예요. 이 CGV 아트하우스 시네드 셰프, CGV 셰프 템퍼시네마 써있습니다. 연휴라 그런지 사람이 지금 되게 많아요. 일단은 이렇게 순번 대기표를 뽑았는데요. 이거는 전용 발번 창구가 없나?
손님, 이거는 지하 오 층으로 내려가시.
아, 네, 알겠습니다. 템퍼시네마 예약을 했기 때문에 지하 오 층으로 가라고 하네요. 아주 척추가 편해 보이는 뒷모습이 있습니다.
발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티켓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종이 어. 어, 지금 모바일 티켓으로도 이용 가능하시고 종이 티켓 아니시면 뽑아드릴까요?
이거 보여주면 돼요? 아,
어, 아예 뽑아주세요.
저희는 별도의 라운지가 없어서요. 그쪽에 대기 공간에 계셨다가 내려와 주시면
아, 그럼 일반관 예약한 사람도 거기에 그냥 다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같이 이용하실 수
그럼 뭐 미리 음료 제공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입장하실 때 이제 보틀 음료 서비스.
아, 그럼 뭐 따로 카페 같은 거는 없는 거예요, 여기는?
네, 별도로 라운지.
아, 네, 알겠습니다.
이따 입장하실 때 종이 티켓 다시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 영화관에서 코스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그 식당도 이쪽에 있네요. 네, 그거는 예약 안 했어요. 그냥 영화, 템퍼관에서 영화 보는 것만 예약했습니다. 자, 여기는 시네 라운지라는 곳인데요. 어, 템퍼관 이용하거나 그런 사람만 갈 수 있는 곳은 아니고 그냥 따로 대기 공간이 없어서 일반 고객들도 다 쉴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대요. 안성기관이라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CGV 아트하우스라서 독립예술 영화 전용관도 있어요. CGV 펜, 템퍼관은 용산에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압구정에 있고요. 그리고 부산 센텀 그쪽에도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CGV 아트하우스고 이 바로 옆 건물이 CGV 본관이에요. 이제 팝콘이나 뭐 핫도그나 이런 거는 저쪽 CGV 본관에 가서 사야 되네요. 그럼 좀 불편하다. 내 덕분에 이런 영화도 보고 좋지.
응.
나 아니었으면 이런 데 안 와봤을 거지.
이만 원이 말이 돼. 무슨 영화 한 편에 사만 원이냐?
자, 이런 남자랑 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집 영화관이 더 좋아. 옵토마 프로젝터가 짱이야.
에이알 삼, 사 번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음료 하나씩 선택하시면
아, 여기서 고르는 거예요?
아무거나 고르신가요?
음, 네. 이거 이불이랑 시트는 매번 갈아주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퇴장 때마다 교체되는
아, 그러니까 그게 찝찝할까 봐 되게 걱정했는데.
어, 가장 왼쪽 버튼은 지금 등받이 움직이고 있고요.
네네.
아, 오른쪽 버튼은 미세하지만 발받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가운데는 한꺼번에 이제 맞물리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각도 맞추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템퍼 침대, 침대 조작하는 이렇게 버튼 이렇게 뒤로 넘어갔다가 아, 이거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다시 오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빨간 벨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요 빨간 벨이 있는데 요거 누르면은 뭐 불편한 거 없는지 와서 체크를 해주시는, 이렇게 쿠키 같은 것도 딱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담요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베개, 템퍼 베개 있고 템퍼 침대가 있어요. 열다섯 개, 그러니까는 삼십 명이 여기에서 영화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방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템퍼 매트리스 살 때 쓸 수 있는 십만 원 바우처도 줍니다. 와, 무비 칵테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스파이더맨 칵테일, 뭐 헐크, 아이언맨, 찰리와 초콜릿 공장, 미키마우스, 라라랜드, 아이스크림도 있고 뭐 팝콘도 팔고, 요거는 이제 별매를 하는 것 같아요. 시네마 디시, 뭐 팝콘, 뭐 치킨 텐더 샐러드, 뭐 별게 다 있습니다. <laughs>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준 쿠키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약간 버터 쿠키인데 살짝 촉촉함이 부족하달까? 그래도 다음 침대 살 때 템퍼를 살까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사실 침대 매장에서만 앉아보면 뭐 길어봤자 오 분 요렇게밖에 못 누워 있잖아요. 근데 그러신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한 두 시간 누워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영화 보기 전에 잘 것 같아.
영화가 둘이 합쳐서 팔만 원짜리인데 자기를 어딜 자.
꿀잠 자도 그게 돈이 돈을 버는 거지.
집에서도 꿀잠 자면서 집에서 못 자는 척을, 예민한 척을 하고 있어 어디. 우리만 찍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찍고 난리가 났어요.
세 시간짜리 영화면 좀 괜찮을 것 같아.
어? 나 딱 나에게 딱 맞는 각도를 찾았어.
여기 이거 있어. 매주 화요일에 밥 먹으면 영화 공짜랜다.
와, 매주 화요일마다는 밥을 먹으면 영화가 공짜래요. 오.
아, 여자만.
아, 여자만. 레이디스 뭐 그런 게 있나 봐.
대한민국이야.
진짜 자겠다 이러다가. 오늘 볼 영화는 블랙팬서예요. 비브라늄이라는 그런 게 나오잖아요. 그거 스파이더맨 홈커밍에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거에 관련된 블랙팬서에 부산이 나온대요. 그래서 부산 팬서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부산이 어떻게 나올지 또 그 모습도 기대돼요.
I know your expectations. I don't even want your congratulations.
엄청 재밌어. 어, 뭔가 자다 일어난 것처럼 되게 <laughs> 개운하네요.
블랙팬서 재미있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굉장히 이국적이고 이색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뭐 북미, 남미, 그리고 뭐 유럽 이런 데서 펼쳐지는 액션이나 아니면 공상과학 같은 거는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아프리카 대자연을 무대로 이렇게 펼쳐지는 것도 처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정말 볼거리가 많았고 되게 이색적이었고요. 원색의 막 형형색색의 그런 화려한 옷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켈로이드 <laughs> 피부같이 표현된 뭐 그런 분장 같은 것도 되게 좋았고, 일단 이게 피지컬들이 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씨지 같은 것도 도시 설계 같은 것도 막 되게 좀 되게 멋있었고 어쨌든 볼거리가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왕이 되게 착하고 따뜻하고 막 온화하고 <laughs> 그리고 꽃미남이에요. 그래서 그 왕을 지켜주는 여전사들. <laughs> 오히려 우주를 배경으로 한 것보다 아프리카를 배경으로 하는 게 더 뭔가 색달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재밌게 봤어요.
그냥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에 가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소피 아줌마 고마워요. 위스키 한 잔 주세요.